딸 결혼식 논란에 휩싸인 더불어민주당 최민희 의원이 노무현 정신을 언급했다가 노 전 대통령의 사위인 같은 당 곽상언 의원에게 공개 저격을 당했습니다. 곽 의원은 엿장수 마음이 노무현 정신은 아니다라고 비판했고 최 의원은 글을 삭제했습니다. 최 의원은 허위 조작 정보가 암세포라며 노무현 정신으로 무장하자는 글을 올렸습니다. 자신의 논란을 허위 조작 정보로 규정한 겁니다. 그러자 곽상언 의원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공동체를 해하는 것은 노무현 정신이 아니다라며 엿장수 마음이라고 정면 비판했습니다. 논란이 되자 최 의원은 글을 삭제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최 의원의 사퇴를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아하, 꼴 좋다. 저 좌빨놈들 지들끼리 머리끄덩이 잡고 싸우는 거 봐라. 최민희 저 여자는 축의금 앵벌이 걸리니까 같지도 않게 노무현 정신을 팔아먹네. 근데 진짜 노무현 사위가 등판해서 저건 엿장수다 하고 뺨을 후려갈겨 버렸어. 저것들은 지들 필요할 때만 노무현 이름 팔아먹는 시체팔이 전문이잖아. 이제 진짜 주인이 그 이름 더럽히지 마라 고한 거지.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이 파랑 노무현 파랑 갈라져서 박살날 일만 남았다.
아니, 저 곽상언 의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최민희 의원님이 저 기레기들이랑 토착왜구 국민의힘한테 십자포화 당하고 있잖아요. 같은 편이면 감싸주고 지켜줘야지 뒤에서 칼을 꽂아요? 저게 바로 내부 총질이고 수박 인증하는 거예요. 저렇게 선비질이나 하니까 저 수구 세력들한테 맨날 당하는 거예요. 최민희 의원님이 말한 노무현 정신은 저런 배신자의 정신이 아니라 촛불 들고 개혁하자는 투쟁의 정신이거든요.
우익현은 좌빨들이 노무현 시체팔이를 하다가 진짜 주인한테 걸려서 내분이 났다고 조롱합니다. 진보미는 곽상언 의원이 개혁의 적인 국민의힘을 돕는 내부 총질을 했다며 수박이라고 비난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 채널은 하나의 사안을 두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